간장에 고춧가루에 바로 해먹는 오이무침 두 가지 표현해 보겠습니다. 청오이 두 개는 가시를 제거하고 채를 쳐주세요. 육질이 단단하지 않고 부드러운 청오이는 양념 배임이 좋아서 금방 무쳐 먹기 좋습니다. 씨는 사용하지 않고요. 생력에 좋은 당근도 약간 채를 쳐주세요. 손질한 당근과 오이를 소금, 식초에 절여주세요. 얇게 채를 쳐서 금방 노곤노곤해질 겁니다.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잘게 다져주시고요. 십오 분 정도 절인 오이를 꼭 짜주세요. 설탕 반 스푼, 간장과 매실액 한 스푼, 식초 약간, 참기름 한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을 섞고 설렁설렁 무쳐주세요. 오이향 정말 좋은 간장무침 완성입니다. 청양고추, 홍고추, 통깨 살살 뿌려주세요. 백오이 세 개 꼭지를 제거하고 반으로 갈라주세요. 오이를 소금물에 잠시 동안 담가두면 뻣뻣한 기가 덜해지고 아삭감이 좋아집니다. 삼삼하게 짠기도 들고요. 십 분 정도 담가두세요. 양파 사분의 일 개는 가늘게 채 썰어주시고요. 청양고추 한 개 쫑쫑 썰어주세요. 대파 흰대 한 단 어슷 썰어서 풀어주시고요. 씻어낸 오이는 작게 자르면 양념이 잘 묻고요. 크게 썰면 아삭하게 씹는 맛이 좋습니다. 새콤, 달콤, 매콤한 양념에 액젓으로 감칠맛을 내주세요. 익혀 먹지 않고 바로 무쳐 먹는 오이무침에 넣는 요구르트 한 병은 새콤달콤한 맛을 올려주고 상큼함을 더해줍니다. 무생채나 깍두기 담그고 익힐 때, 무침류, 새콤달콤한 맛 낼 때 한두 번씩 사용해보세요. 비는 맛을 채워줄 겁니다. 손질해둔 대파, 양파, 청양고추 잘 섞어주시고 쪼물쪼물 양념에 묻혀주시면 매콤, 새콤, 달콤한 오이무침 완성입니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청오이, 백오이 따로 썼지만 크게 맛을 좌우하거나 하진 않으니까 편하신 대로 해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끼 바로 무쳐 드시기 좋은 오이무침이었습니다. 다음에 봬요.